안녕하세요. 금대박 공인중개사입니다. 오늘은 충북 청주시 청원구 주중동에 나와 있습니다. 이렇게 큰 도로를 사이에 두고 맞은편에는 율량동이고요. 뒤쪽에 주중동으로 되어 있습니다. 앞쪽에 성모병원이 있고요. 그리고 하이마트가 있습니다. 이쪽은 주택가로 형성이 되어 있는데 상권도 또 군데군데 필요한 상권들이 잘 갖춰져 있습니다. 율량천을 사이에 두고 주변에 한의원, 내과, 약국들이 있고요. 초, 중고가 가까이 있어요. 글랜드 플라자와 대형 홈플러스가 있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매물은 통상가예요. 상가의 장점은 임차인들의 이동이 빈번하지 않다는 것, 그리고 관리가 아주 편리하죠.
네, 앞쪽에.
이순환로가 있고요. 그리고 LH 아파트를 비롯해서 대원 칸타빌 1, 2, 3, 4차, 성원 한울 럭키 아파트 등 대단지 아파트가 병풍처럼 주변에 이렇게 밀집되어 있습니다.
네, 이렇게
이렇게 전체 모습부터 보여드릴게요. 5층으로 되어 있고요. 통상가입니다. 깔끔하게 지어져 있죠? 1층은 네일아트, 그리고 커피숍, PC방으로 임대 중이고요. 2층은 설계사무실, 3층은 기획사 사무실, 4층은 의료기 사무실로 되어 있습니다. 5층은 전용 50평 정도 되는데요. 주인 세대로 거주를 하셔도 되고 근린생활 시설로 임대를 하셔도 됩니다. 현재는 피부샵으로 직접 운영 중이에요.
제가
좀 더 가까이 가서 내부도 보여드릴게요. 먼저 측면부터 보여드리겠습니다. 앞쪽으로도 가볼게요. 네, 바로 이렇게 버스 승강장 있고요. 반대편 측면의 모습입니다.
뒤쪽으로도 가볼게요. 네, 뒤에도 이렇게 주택가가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뒷면의 모습이에요. 주차 대수는 4대 정도 뒤쪽에 가능하고요. 그리고 다 이렇게 이면도로에 차를 주차시킬 수 있어서 주차 걱정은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뒤에서 안쪽으로 갈 수도 있는데요. 저는 다시 나가서 밖에 앞쪽에서 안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제가
앞쪽으로 다시 나왔는데요. 한번 건물로 들어가 볼게요. 이렇게 되어 1층이에요.
있고요.
남녀 화장실 이렇게 별도로 되어 있고요. 여기는 뒤쪽 방향에서 들어오는 입구입니다.
2층으로 등
올라가 볼게요. 여기 설계사 사무실 이렇게 되어 있고요. 2층도 이렇게 남녀 화장실 각각 되어 있습니다.
여기는
여기는 관리하기가 참 좋죠. 상가로 이루어져 있어서 관리가 굉장히 아주 수월합니다. 지금은 모두 다 임대 중이고요. 공실이 없습니다. 여기 3층, 여기 기획사 사무실, 이렇게 각각 남녀 화장실 구분되어 있고요.
통창으로
있어서 이렇게 개방감이 아주 잘 되어서 시원합니다. 4층 의료기 사무실로 되어 있고요. 층마다 이렇게 화장실 남녀 화장실 구분되어 있는 것도 같고요. 평수도 같습니다. 전용 면적 50평 정도 생각하시면 돼요. 여기는 5층으로 올라가 볼게요.
5층 이렇게
5층도 이렇게 마찬가지로 이렇게 남녀 화장실 구분되어 있고요.
여기 뒷 베란다 좀 보여드릴게요. 네, 5층에서 쓰는 베란다가 이렇게 넓게 되어 있습니다.
옥상으로 올라가 볼게요.
제가 옥상으로 왔는데요. 아주 옥상 널찍합니다. 깨끗하게 방수 처리 잘 되어 있고요. 깔끔합니다.
옥상에
이렇게 통신 장비까지 되어 있습니다. 연 220만원 발생됩니다. 이렇게 뻥 뚫린 view에 지금 LH 아파트 그리고 대원 칸타빌 풍경채까지 다 보이고요. 바로 이렇게 앞쪽에는 주택가로 형성이 되어 있죠. 글랜드 플라자 보입니다. 신흥고도 바로 그 옆에 있고요.
한울 아파트
아파트, 성원 아파트, 대창 이렇게 아파트 있고요. 네, 바로 옆에 성모병원 보입니다.
내역을
사천동까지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2013년 사용 승인이 났고요. 대지 325.8제곱미터 약 98.5평, 연면적 813.56제곱미터 약 246평, 건축면적 195.17제곱미터 약 59평, 주 용도는 제2종 근린생활시설로 되어 있습니다. 보증금 1억이고요. 현재 월세는 525만원, 물론 부가세는 별도예요. 관리비가 층별로 20만원씩 총 80만원 발생되고요. 옥상 SK통신장비에서 연 220만원 발생됩니다. 대출은 4억으로 예상해봤습니다. 매매는 18억 5천만원이에요. 이 건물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언제든지 연락 주시면 성심껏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